지금 보시는 데가 어린이대공원 텃밭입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그 농사를 시작할 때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당첨이 돼 가지고요, 텃밭을 운영하게 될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올해 어 요즘 영상을 못 남겼었는데 앞으로 좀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데가 올해 텃밭 운영할 곳입니다. 아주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농사를 잘 지어 봐야겠죠. 어이구, 돌이 많네. 지금 돌을 줍고 있습니다. 돌이 많네요. 여기가 텃밭 가해 쪽이라 돌이 많아요. 오, 돌.
땅이 많이 건조해가지고 물을 많이 줘야 될 것 같아요. 앞으로. 여기 수도가에서도 좀 많이 멀어가지고 이게 돌들이 이렇게 나와요. 뭐가 막 퍽퍽 소리가 나네. 퍽퍽 소리가. 노다지다 생각하고 골라내. 노다지다 생각하고 노다지입니다. 어우, 노다지. 아우, 아우, 돌이 노다지가 엄청 나오네. 아우, 뭐가 막 퍽퍽 소리. 으, 대박입니다, 여러분. 이런 건 무조건 해야겠죠. 여기서 상추가 자랄 수가 없겠죠. 와, 이거 엄청 돌밭이네. 이게 또 엄청 돌밭인데 어디 산 같은 데서 농사 개간하시는 분들은 완전히 흙을 엄, 돌을 엄청 골랐을 거 아니에요. 이거는 이미 골라졌어도 돌이 많은데, 아이고, 아이고. 돌을 고르고 이제 거름을 이따가 뿌릴 거거든요. 근데 아, 아침에 올까 말까 했는데, 아이고, 오길 잘했네. 아, 다 돌이, 아, 의외로 많네.
아우, 또, 또, 돌 보세요.
우와, 대박. 월척을 낚았습니다. 아, 올해 여기다가 뭘 심어야 될지.
아, 아침에 와가지고 <clears throat> 돌을 골랐는데요. 아직까지도 엄청나게 많네요. 아휴.